레일플래닛 철도이야기 제31화 새친구 이음. 행신기지. 야, 소문 들었어? 우리 새로운 KTX가 온대. 와, 정말 기대된다. 여자래. 우와, 더 기대돼! 으이그, 잔말 마. 코레일기지. 야! 오늘 새로운 KTX가 온대. 뭐? 정말? 와, 오늘 다 같이 행신기지 놀러가자. 난 못 가. 왜요? 무궁화 형님들? 우리는 일이 있어서 못 가. 나도 못 가. 나도 못 가. 나도 못 가. 나도 못 가. 나는 갈 수 있지롱. 나도 못 가. 허허, 나는 한가하니까 나도 한번 가봐야겠구만. 하지만 석유공기지는 아무도 갈 수가 없다. 다 일이 있다. 안 돼! 승강장엔 열차가 진입하려고 한다. 그게 새로운 KTX인 것 같다. 와, 여기가 행신이라는 곳이구나. 나도 이제 잘 지내봐야겠다. 얘들아, 우리 왔어. 우리 좀 놀러와도 되지? 응, 잠깐 있다가. 어허, 나도 놀러왔다네. 조조양 형님, 오랜만입니다. 우린 기다려보자. 안녕하세요. 이번에 새로 오게 된 KTX 이음이라고 하게 됩니다. 헉, 왜 이렇게 예뻐? 오, 예쁘게 생겼네. 와, 진짜 예쁘다. 와, 예쁘긴 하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 저기 이음아, 너 너무 예쁘다. 아, 고마워요. 내가 자리 비켜줄게. 고마워요, 오빠. 그렇게 KTX 이음은 우리의 새 식구가 되었다.